저 이 나이 때까지요.
아마 많은 분들이 힘드셨을 겁니다.
파이팅!
일주일, 한 달.
구전녹용 운 한 번만 띄워주시면 안 될까요?
네, 사행시로 구전녹용을 한번
오행시를 지어봤는데요.
존경하는 여러분, 문재인이에요.
제가 언제 안 아프다고 했습니까?
어, 제가요. 어, 이분을 만나고 난 뒤로는요.
아무도 안 웃냐?
제가 살짝 봤는데.
야, 눈 감고 어떻게 봐. 완전 분위기 처져가지고 이건 아나운서 일반 뭐 공무원 면접 시험보다도 완전 처져 있어. 그거 어떻게 해야 돼? 우리도 처음이지만 심사위원들 처음이라고 봐야 돼. 그럼 그들이 웃으려면 니들이 먼저 웃어야 돼. 그때 배운 게 뭐니? 웃는 호흡. 네가 먼저 웃어야 돼. 그리고 같이 들어간 열 명 중에 아홉 명 구경할 거 아니니? 아홉 명 뭐 해야 돼? 안 웃겨도 웃어줘. 그러면 리액션 때문에 기운 받아서 니 피트 더 잘하지 않니? 개소리 내겠습니다. 아무도 안 웃어. 그리고 뽑으면 뭐 할 건데? 떨어질 생각으로 즐겨 그냥. 그게 좋은 거 아니니? 네. 안 뽑아 니들. 네. 내가 볼 때 실력이 부끄러워. 난 내가 부끄러워 죽겠어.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니 많아도 보는 이유는 뭐예요? 야, 누구 시험 보지 말라고 한 사람이니?
아니요.
신청한 사람 다 봤잖니? 내 얼굴에 다 먹칠해도 좋으니까 즐겨. 떨어지면 어때? 괜찮아? 자, 오디션 잘 보셔요.
어, 제가 별로 긴장을 안 하는 줄 알았는데 하고 나니까 긴장이 됐던 거였네요. 다리가 좀 풀렸지만.
하나도 안 떨릴 줄 알았지만 떨렸고요. 근데 옆에 세트장이 좀 좋아가지고 저는 처음 촬영했거든요. 기분은 좋았습니다. 진짜 같았어요.
이런 좋은 기회를 계속 계속 접할 수 있어서 긴장감 놓치지 않고 공채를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떨렸는데 오히려 앞에 가면 안 떨리네요. 근데 너무 아쉬워요. 한 번 더 하고 싶어요.
정말 손을 이렇게 도들도들 떨면서 떨렸던 순간이 쌓이고 쌓여서 여유가 생기는 거겠죠? 너무 귀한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시험 본 지 두 시간 십 분이 흘렀습니다. 자, 지금 보듯이 여러분들이 시험을 보는 게 아니라 이쪽에서 시험 보는 사람들을 한번 봐주시겠어요? 네. 잘하고 있나요? 분위기 뜨겁나요? 처져 있나요? 아, 저렇게 심사위원들이 처져 있을 때는 저들이 먼저 웃지 않아요. 내가 먼저 실실 웃어야 돼요. 긴장감이 있는 사람은 아마 웃을 수가 없을 거예요. 근데 시험에 많이 떨어져 본 사람은, 이렇게 시험을 많이 본 사람들은 압니다. 아, 심사위원들이 원래 안 웃는구나. 그걸 기본 바탕으로 갖고 가는 사람들은 시험에 잘 보기에 훨씬 더 유리하겠죠.
네, 오늘 시험을 백십사 명인가요? 몇 명 보나요? 그죠? 네. 이렇게 인원이 많이 보면 저렇게 오디션을 많이 본다고? 아, 열 명 보면 난 붙을 수 있을 건데 백십 몇 명이면 난 어렵다. 어, 이 보는 사람이 본인이 희망하는 사람은 다 오늘 보는 거예요. 너는 보고 너는 보지 말라, 그게 아니에요. 그럼 나는 되게 힘들잖아, 우리도. 그냥 열 명 보는 게 편하지 백십 명 이게 보려면 가지고 왔다 갔다 지금 비도 오고 하는데. 그런 이유는 왜 그러냐면 저들이 한 번 보면서 한 번 그 떨어보고 한 번 어, 저 친구 저렇게 입고 오는 거구나. 아, 화장 저렇게 하고 머리 스타일 저렇게 하는 거구나. 이거를 보잖아요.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 나는 이십 년 동안 우리가 진출력을 연속적으로 일 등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선생님이 이론적으로 알려주는 건 한계가 있어요. 근데 이런 실전, 배틀 피티, 이런 오디션을 통해서 아이들이 직접 배워가는 건 내가 알려주는 것 그 이상이에요. 그래서 이런 오디션을 봅니다. 아, 오디션 볼 때 저 심사위원들은 누구고 난 왜 여기 있냐고요? 저는 오디션에 개입을 안 합니다. 네. 물론 내가 잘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 제 기준보다는 저들이 시험을 공평하게 볼 수 있는 것을 전 우선으로 합니다. 그래서 잘 보고 안 보고는 떠나서 어, 불러야 된다. 어, 다음 차례. 맨발로 비 오는 날. 니네 오늘 집에 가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아, 집에 못 갈 것 같아요.
어, 네. 클럽, 클럽까지 가라.
파이팅! 오디션은 끝나지 않았다!
구독, 네, 다, 다 부탁드리고요.
네, 서로 서로 구독 바랍니다.
네.